역사적으로 이제 굉장히 큰 인물일 수 있고 또 정말 중요한 일을 사실은 결과적으로는 비운의 인물이 되었지만 이 기회를 통해서 사실은 송몽규라는 인물 자체를 한국 사람들이 알게 하는데 큰 공헌을 하신 셈입니다. 근데 이제 윤동주와 반대로 실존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송몽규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는 게 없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인물에 대해서 실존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자유가 주어지셨을 텐데 정반대로 윤동주와는 또 다른 부담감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델이 없기 때문에.
네.
어떠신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영화에서 보듯이 송몽규 선생님께서 중국으로 넘어가거나 그러니까 동주와 떨어져 있을 때는 구체적으로 그분이 뭘 했는지 서술되어 있지가 않잖아요. 영화에서도. 그러니까 실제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들을 봐도 그분께서 윤동주 선생님과 떨어져 있을 때의 기록이 별로 남아있지가 않아요. 그냥 어떤 증언들, 추측들 이런 것뿐이고. 그래서 우선은 송몽규 선생님에 대해서 가장 자세하게 나와 있는 자료는 윤동주 평전이라는 책이고요. 그리고 저희 영화의 대본이고요. 그래서 왜 그러시죠? 뭐 했니? 아무튼 그래서 그 활자들에 기댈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문제는 그분께서 했던 선택과 행동들은 분명히 그분께서 하신 거란 말이죠. 그리고 영화에서 대본에 나와 있는 대사들은 그분이 실제로 하신 건 아니겠지만 하실 법한 대사들이 써 있는 거고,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감독님 말씀을 빌리자면요, 송몽규라는 사람이 이 행동들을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했느냐가 중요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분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중국으로 넘어가시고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 혹은 일본 넘어가셔서 일본 군 안으로 침입해서 이제 그 안에서 뭔가를 하시려고 했던 그 계획들이 그 저변에는 어떤 그분 나름의 역사적인 통찰이 있었을 테고 시대적인 고민이 있으셨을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걸 알아야 그분의 어떤 기록이 크게 남아있지는 않지만 영화상에서 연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물론 대사가 있으니까 그럴듯하게 하면 되겠죠. 하지만 이제 관객들한테 다가가는 진정성이 1%라도 좀 차이가 있다면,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다면이라는 어떤 가능성 때문에 독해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대본을 보면서, 그리고 책을 많이 보고, 그러다 답답한 마음에 비행기표 끊어가지고 중국 한번 갔다 오고 이런 짓도 하고요. <clears throat> 사비로.
비즈니스 타서 스위트룸에서 자면서 목숨을 걸고 다녀왔는데요. 아무튼 뭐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영화가 이렇게 성공했는데 사후 지급 안 되나요? <laughs> 이제라도.
영수증이 없어요.
<laughs> 그러면 안 되겠네요. 네네.
굉장히 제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네요. 그렇습니다.
민진웅 씨는 뭐 지금 보시기만 해도 즐거워.